알롱티비를 하신 계기가 있나요?
알롱이요?
네.
제가 관종이라서.
<laughs> 고추 관종?
관종이라서. 농업 관종.
아,
일단은 그냥 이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뭐를 줘야 뭐가 해결이 되고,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뭐를 줘야 되고 뭐 이런 말들을 자꾸 이제 떠돌아다니는데, 뭐 락스를 줘야 탄저병이 잡힌다는 둥, 뭐 바닷물을 엽면 시비를 해야 된다는 둥. 근데 그게 실효성이 얼마나 있냐, 나는 그건 아니라고 보는데, 그리고 이제 농약을 선택을 하시든지 비료를 선택을 하시든지 아니면 작물 재배에 나오는 생리장애를 뭐 이제 해결을 하신다든지 할 때 이게 조금 더 알고서 접근을 해보면은 재밌거든요. 더 쉽고 그 다음에 기회비용이 안 들어가죠. 내 작물이 막 자라나다가 병해충이나 생리장애로 인해서 생장이 둔화됐어요. 빨리 이 문제를 해결을 해줘야 돼요. 뭐를 써야 된다, 뭐를 써야 된다 해서 이제 그거를 접목을 하는 동안에 내 작물의 생육상은 회복이 되지 않고 계속 이제 나빠져 있는 상태를 유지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서 내 생육상이 쭉 올라간다면은 장기적으로 내가 수확할 수 있는 농산물의 양은 많아질 건데, 그 시기에 감언이설, 그러니까 귀에 들리는 달달한 얘기들, 이렇게 하면 뭐가 어쩌고요, 이렇게 하면 뭐가 어쩌고요, 비용은 비용대로 쓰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그래서 이제 조금 뭐랄까 제가 주제 넘게 뭐랄까 이제 좀 체계적인 농업 지식을 전달을 해보고자 시작을 했죠.
반응은 어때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네.
왜 재미없어요? <laughs>
아, 몰라요. 재미없어요. 어, 참여율 굉장히 나쁘고, <laughs> 어, 조회수 굉장히 나쁘고, 어려운 얘기를 하면 어려운 얘기를 할수록 아, 영상이 이제 뭐랄까 어, 그래서 전문적인 얘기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나만 힘들고.
그냥 남들처럼 달달한 얘기 하면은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요?
어, 그런 얘기 할 줄 몰라요.
아, 그래요?
네.
아.
생장점을 봤을 때 좀 잘 빠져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속에 연한 황금빛 나오고 있죠.
음. 네.
이 상태로 봤을 땐 좋은데, 이 고추들 대부분이 다 보시면은 모든 밭이 특이한 모양새가 있어요. 이 속을 보시면은 완전히 전개된 잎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전개되어 가고 있는 잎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요철이 심하죠. 비료 주고 물 많이 줘서. 그러니까 비료가 지금 약간 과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꽃잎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꽃잎이 여섯 잎 나오고 있죠.
음.
둘, 넷, 여섯, 일곱 잎짜리도 이 꽃대가 바짝 일어서 있죠.
네.
이건 품종적인 경향이 있지만은 세력이 충분하다. 저기 다른 품종으로 또 가보시면은 둘, 넷, 여섯, 일곱 개.
음.
일곱 개짜리도 많이 보이고, 지금 이제 약 주면서 하도 흔들어서 꽃잎이 다 빠지긴 했어요, 수정된 것들은.
음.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꽃들이 보통 다 여섯 잎, 대부분의 꽃들이 거의 다 여섯 잎 정도가 나오고 있죠. 이걸 가지고 혹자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과종 고추가 고추잎이 여섯 개, 그 다음에 소과종은 고추잎이 다섯 개.
음.
그건 아니고 고추잎이 여섯 개든지 다섯 개든지 일곱 개든지 간에 대과종이냐 소과종이냐 숙기가 빠르냐 느리냐는 그 품종 특성, 본연의 특성이 가장 우세한 거고, 거기서 영양 상태가 충분하면은 품종 본연의 특성에서 조금 더 크게 과실을 만들 수 있는 소지가 있고, 음.
음. 음.
나무가 더 건강하다 보면은 숙기가 조금 더 늦게 올 수 있는 소지는 있는데, 어찌됐든 그건 결과적으로 고추 품종이 가장 중요한 거고, 그냥 꽃잎이 여섯 개가 나오고 있다.
음.
요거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그냥 내 고추밭에 영양 상태가 좋구나. 그래서 지금 새로 피는 고추 꽃잎들의 개수가 다섯 개짜리가 맞냐 여섯 개짜리가 맞냐, 이거를 비교를 해서 내 밭에 여섯 개짜리 꽃잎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다.
음.
그 얘기는 즉슨 내 밭에 비료나 수분이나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작물의 생육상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랑 다른 품종인데 얘도 보시면은 속잎이 요철이 심하죠.
음. 네.
이것도 비료기가 과하다. 사실 비료 과다예요, 요 정도 상태는.
좋은 거 아니에요?
좋다고 볼 수도 있죠. 왜냐면 지금은 나무가 수세를 잃지 않고 올라가야 되니까 힘있게 올라오게 만들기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일부러 좀 비료를 과하게 가는 경향이 있죠. 저는 이제 요걸로 평가를 하는 거예요. 고추 꽃잎이 여섯 개짜리가 많구나. 제일 끝에서 피는 것도 여섯 개. 첫 번째 꽃잎의 개수로 봤을 때 영양이 충분하구나. 그리고 진짜 영양 상태가 좋으면은요, 꽃잎 개수도 개수지만은 꽃잎의 크기가 커요.
네.
꽃잎의 크기 크죠.
음.
어, 괜찮다.
음.
그리고 생장점에 어느 정도 요철이 생기고 있다. 비료의 양이 부족하지 않았구나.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멀칭 위에 떨어진 게 아까 쉽게 얘기해서 팝콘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이거는 잘 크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지금 저저리의 착과도 잘 이루어졌지만은 위에 상단으로 갈수록 고추들이 열심히 매달리고 있다, 그거예요.
음. 음.
이 상태에서 고추나무 스스로가 조건이 나쁘다면은 키울 수 있는 것만 남기고 떨어뜨려 버릴 거예요. 꽃몽우리 자체를 그냥 다 떨어뜨려 버린다고요. 왜? 내가 못 키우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려 버리는 건데, 멀칭을 보시고 내 고추 밭에 떨어진 게 꽃잎이 많은지 꽃몽우리가 많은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같이 비교를 하셔가지고 작물의 영양이 부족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시기는.